늘 고객의 건강과 행복을 생각하는 기업. 고객의 고객까지도 배려하며 미래를 준비하는 기업. 최상의 아이템만을 공급하는 최고의 파트너. 우리는 에이스라이프입니다. 에이스라이프는 2017년 7월 비데 제조 사업에 첫 발을 내딛었습니다. 사업 초기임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기술력을 인정받아 국내외 유명 생활가전 기업들과 비즈니스 파트너 계약을 체결하며 성장하고 있습니다. 연구 개발부터 직접 제조까지 생산의 전 공정을 자체적으로 수행하여 고품질의 제품을 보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공급하기 위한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특허받은 자동 물내림 기술, KC 전자파 인증 등 기술력과 안전성을 모두 갖추게 되었습니다. 에이스라이프가 뛰어난 기술력을 집약하여 만들어낸 자사 브랜드 TREVI는 세련되고 컴팩트한 디자인과 고객의 위생과 편의를 위해 꼭 필요한 기능을 갖추었습니다. 마음까지 차분해지는 소프트 개폐 기능, 녹슬지 않아 위생적이며 내구성을 높여 제품 사용 수명을 늘린 스테인레스 노즐, 물살이 강력하면서도 부드러워 사용감을 개선한 쾌변 기능, 그리고 특허받은 자동 물내림 기능은 TREVI만의 자부심입니다. 또한 세정 비데 사용 시 자연스러운 에어를 사용하여 뛰어난 세척력과 상쾌한 세정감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연속 온수 시스템 적용, 인체공학적 디자인의 난방 변좌, 건조 기능, 탈취 기능, 강력한 노즐 세척 기능 등을 소비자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에이스라이프는 카자흐스탄 등 해외 수출을 시작으로 글로벌 시장 진출을 본격화했습니다. 또한 현재 정수기, 공기청정기 제조를 위한 연구 개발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고객의 라이프에 꼭 필요한 제품들을 개발하고 더 많은 고객에게 고퀄리티 제품을 공급하여 고객에게 사랑받는 생활가전 브랜드 기업으로 성장하겠습니다. 에이스라이프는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를 바라봅니다. 현재의 고객을 넘어 미래의 고객까지 생각합니다. 모든 고객의 건강한 웰빙 라이프. 이것이 바로 에이스라이프가 고객에게 드리는 선물입니다.